보톡스 맞으러 갔다가 와이프 집안 비밀이 밝혀졌습니다. 저희 와이프가 턱 관절이 좀 보거스처럼 생겼어요. 이게 친가 쪽 내력이에요. 그래서 평소에도 턱 보톡스를 꾸준히 맞거든요. 근데 요즘 와이프가
피부과 보톡스는 이제 효과가 없는 것 같아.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피부과에서 추천받고 치과 보톡스를 맞으러 갔죠. 치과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
치악력 한번 테스트해 볼게요.
하시더라고요. 와이프가 세게 물면 수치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힘을 좀 덜 줬는데도 평균 사람의 8배가 찍힌 거예요. 간호사랑 의사 선생님 둘 다 놀래서 간호사는, 의사 선생님은 주사를 놓으면서
이거 역대급인데요.
주사가 잘 안 들어간다. 잘 안 들어가니까 힘 빼세요.
저 힘 안 주고 있는데요. 뭐지? 턱에도 힘 줄 수 있나?
라고 생각하고 있었대요. 창피함을 무릅쓰며 겨우 주사를 맞고 집에 와서 스토리를 저한테 말한 다음 아빠한테 전화하면서
아빠, 나 치악력이 평균의 8배 나왔어.
라고 장인어른에게 말했더니
아, 나는 그거 13배 나왔어. 턱 때문에 잘 웃지도 못했었지.
와이프 힘 다 안 준 거라고 했는데 역시 유전의 힘은 대단하다는 걸 한 번 더 느꼈네요. 우리 딸들은 턱 괜찮겠죠?